자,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이야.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하는 직선은 이건 어떻게 풀어라? 두 점에서 뭐 한다고요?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입니다. 되겠습니까? 어, 무슨 말이냐면 앞에서도 저게 같은 얘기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지만, 자, 이 직선에 되겠어요? 이 직선에 이루는 각을 이렇게 이등분하는 직선을 그어보면 요각이랑 요각이 같다라는 건데, 그럼 이 위에 있는 한 점에서 두 변에다가 수선을 이렇게 내려보세요. 그럼 직각 직각이고 요 변을 공유한다, 그죠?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되죠. 합동이니까 이 길이가 같아져서 아, 이 점은 두 직선까지의 이 점들은 두 직선까지 이루는 거리가 서로 같아진다라는 겁니다. 되겠어요? 그래서 요 점의 좌표를 A, x, y라고 해주면 여기까지 거리, 여기까지 거리야. 그래서 첫 번째 요 거리는 루트 계수 제곱의 합 이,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되겠죠. 절대값 xy 뭐 집어넣으면 그대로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 될 거고요. 이꼴 또 루트 계수 제곱의 합 일 플러스 이의 제곱이다, 그죠? 절대값 대입하면 그대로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이 될 겁니다. 되겠나요? 그러면 지금 루트 오 루트 오 똑같으니까 약분해서 없어져 버리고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가 절대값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이 됩니다. 그럼 이것을 만족한다라는 것은 사실 두 가지인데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가 실제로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과 같을 수도 있고 절대값이 같다라는 것은 부호가 반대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과 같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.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라는 건데, 자, 문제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그게 어딜 지나야 돼요? 이, 일을 지나고 싶다라는 거야. 이, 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두 개 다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 사 빼기 일에서 삼 플러스 a가 이, 일을 집어넣어주니까 사 플러스 삼에서 칠 되죠. 그래서 이때 a는 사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, 일을 집어넣어주면 사 마이너스 일에서 삼. 네, 삼 플러스 a가 여기다가 이, 일 집어넣어주니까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칠 나오죠. 그래서 이때 a는 마이너스 십이 돼버려요. 그래서 두 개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예, 마이너스 육이 정답이 되겠죠? 되겠습니까?